자, 1호 일당님께서 닭가슴살 20kg 보내주셔서 지금 맛있게 삶고 있습니다. 네, 내일 영양식 파티를 위해서 닭가슴살 그리고 닭고기, 계란, 그 다음에 10가지 야채와 과일 이렇게 준비해서 우리 아이들 맛있게 먹일 거예요. 지금 닭이 익어가는 냄새에 취해서 우리 향기, 우리 베리, <laughs> 깜비, 우리 금비까지 지금 잔뜩 기대하고 있어요. 똘똘이도 이따 조금 줄게. 내일 먹게. 내일 많이 먹어야 돼. 알았지? 우리 향기, 깜비, 똘똘이, 우리 베리, 그리고 금비. 조금만 기다려. 이따가 아빠가 조금 나눠줄게. 다른 아가들 보면 안 되니까. 맛있게 끓여서 우리 아가들 내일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제 닭고기에 의해서 오늘 또 닭가슴살 후원해주신 1호 일당이 감사합니다. 맛있게 잘 먹일게요. <laughs> 금비, 우리 아가들 감사합니다.